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오늘은 2020년 2월 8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1월 15일, 그러니까 정월 대보름날인데요. 요즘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지나가지만 옛날에는 보름 명절이라 하여 손만두라고 만두를 크게 만들어서 먹고, 저녁이면 크고 둥근 달을 보고 1년 그 해의 신수와 소원을 빌며 오곡밥을 많이 지어가지고 오곡밥 그 많이 진 거를 이 사람 저 사람 얻으러 오는 노나 저는 풍습도 있었고요. 그걸 또 얻어다 먹는 풍습도 있었죠. 그리고는 저녁이면 쥐불놀이라다 바지를 태워 먹기도 하던 그런 생각이 나는군요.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운세 12띠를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쥐띠입니다. 2월 8일 타인 다 줘요. 재상 6일이라 했으니 다른 사람들이 많이 와서 도와준다 하니 오늘은 운수와 재수가 둘 다 좋아 금전이 많이 생기시겠다는군요. <clears throat> 이번엔 소띠입니다. 백사군 순이여 일취천금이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니 뭐든지 다 갖추었으니 오늘은 그동안에 힘든 것들 모두 재물로 돌아와 일억천금을 주시겠다는군요. 기뻐도 정말 기쁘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범띠, 호랑이띠입니다. 정신모사여 전정형통이라고 했으니 옳고 바른 마음으로 모든 일을 꾀하고 행해 나간다면 앞에 나타나는 과정이 모두 만사형통하겠다는, 그렇게 좋으시겠다는 겁니다. 부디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번엔 토끼띠입니다. 동방목성의 우레 조력이라 저 동쪽에 살고 있는 조씨, 주씨, 공씨, 차, 유, 염, 박, 림, 곽씨나 기씨, 그런 분들이 우연히 찾아와서 도와드린다는군요.
네, 이번엔 용띠입니다. 재산인문이요 제왕동북이라 재산이 늘어나게 비추어주는 별빛이 문 앞을 밝혀주므로 그로 인해서 재물이 동쪽과 북쪽에 많이 있다고 하니 양방향에 큰 복을 받아 대박 나보십시오. 네, 이번엔 뱀띠입니다. 산야해춘이요 화색 갱신이라 산과 들에 봄이 돌아와오니 천만 가지 꽃들이 만발하였다는군요. 오늘은 정말 하루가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으니 마음껏 즐겨보십시오. 네, 이번엔 말띠입니다. 의행동서의 필류행재라고 했으니 이는 마땅히 동이나 서쪽 방향으로 가면 재물이 있다는 겁니다. 그 방향으로 가셔야 수지가 <laughs> 맞으실 겁니다. 네, 이번엔 양띠입니다. 약봉귀인이요 제왕신왕이라 오늘은 만약에 귀한 사람을 만난다면 내 몸이 편안하고 건강해지며 재수 또한 좋아져서 재물도 얻게 된다는 그런 말이군요. 네, 이번에 원숭이띠입니다. 소왕대래요 필요성가라 했으니 이 말씀은 작은 것이 <clears throat> 가나보다 했더니 뜻하지 않게 생각지도 않았던 큰 것이 왔으니 이건 틀림없이 집안에 도움이 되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닭띠입니다. 십이지사요 종시손재라. 이것은 다름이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쓸데없는 남의 일에 휩싸여 끝에 가서는 결국은 손해를 보겠다는 이야기니 조심조심 하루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엔 개띠입니다. 1월 향월이요 희만 가정이라는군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낮이나 밤이나 집안에 온통 편안하니 가내가 두루두루 편안으로 행복과 기쁨이 있겠다니 정말 좋은 하루, 기쁜 하루가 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번에 끝으로 돼지띠입니다. 안신보고요 세사태평이라 편안한 몸으로 잘 살고 있으니 온 세상사가 모두 태평성대로 보이더란 말이니 오늘은 글에 들어 제일 태평하신 하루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하루 빨리 보는 여운TV 정월 보름이었습니다.